오늘은 예언대로 죽은 아합, 예언대로 죽은 아합. 이 이십이 장 사십 절까지의 내용이 역대하 십팔 장에도 똑같이 나와요. 내용이 전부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대기 성경은 두 곳을 다 이렇게 합해서 번갈아 가면서 지금 소개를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오늘 이렇게 길게 나오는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아합은 너무나 악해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미 예언하셨어요. 엘리야 보고 너 아합을 만나라. 그리고 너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예언해라. 그랬는데 이 아합이 웬일인지 마음이 아주 겸비해져 가지고 베옷을 입고 어, 회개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도 신통해서 하나님이 어, 그 아합에게 내렸던 저주를 좀 일부 변경을 시켜줍니다. 그게 뭐냐면 어, 그냥 한꺼번에 그 자손들까지 그냥 한꺼번에 전부 멸하려고 했는데 조금 그걸 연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추이를 지켜보신 거죠. 그런데 아합의 그 다음 아들 때까지 전부 똑같이 악하게 나가니까 이제 하나님이 좀 연기했던 것까지도 완전히 심판을 하시는 건데, 에, 바로 일 차로 아합이 죽는 거고, 그리고 이 차로 그 자식 왕이, 왕과 가문이 다 죽고, 삼 차로 이세벨이 가장 악한 사람이, 그 배후의 주동자가 이세벨이거든요. 이세벨의 죽음까지 하나님 예언하신 건데, 지금 오늘 일 차로 아합의 죽음이 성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죽음은 일반적인 죽음과는 달라요. 이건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악에 대해서는 심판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참 악인들은 죽는 것도 쉽게 안 죽어요. 보면 아주 여러 가지로 이렇게 트릭을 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이 나눠집니다. 첫째는 이 절부터 육 절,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 거짓 예언자들의 승리 예언이 있었어요.
거짓 예언자들은 아합이 전쟁에 나가면 이긴다고 예언을 거꾸로 하고 있어요. 근데 그들의 숫자가 사백 명이나 됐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들이 이렇게 거짓 예언을 하게 됐느냐? 아합 왕이 이제 아람과의 전쟁이 일 차, 이 차 이겼거든요. 근데 삼 차 전쟁을 벌여요. 이스라엘이 먼저 벌려요. 왜냐면 일 차, 이 차 이겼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남유다의 여, 여호사밧 왕하고 사돈을 맺어요. 그래서 아람, 그 남유다의 이 이제 왕하고 아합 왕하고 사돈이 되니까 아합의 딸, 아합과 이세벨 사이에 낳은 아달랴라고 하는 딸이 있는데 이 딸이 남유다의 다음 왕후가 되는 거예요. 그 바람에 악이 남유다까지 미쳐서 그 아달랴가 야심이 생겨가지고 왕자들을 싹 죽이고 남유다의 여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이 악의 뿌리가 남유다로까지 내려가는 것이 바로 요때 예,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하고 아합이 사돈 맺는 바람에. 그런데 사돈을 맺으면서 아람 나라하고 전쟁을 연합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이 아주 꾀가 많은 사람이라 이렇게 정략 결혼을 시키고는 남유다의 군대를 끌, 끌어내가지고 연합해서 북쪽에 아람 나라를 치려고 한 거예요. 이 명분은 뭐냐? 요단강 오른쪽에 길르앗 땅이라고 있거든요. 지금의 요르단 나라인데 거기가 과거에는 이스라엘 땅이었어요. 두 지파 반이 그쪽에 이미 차지하고 있었던 땅인데 아람이라는 나라가 강해지니까 거기를 뺏겼었거든요. 우리 둘이 거기 차지하자 이래가지고 전쟁이 터졌어요. 근데 여호사밧 왕은 이 유다의 그 네 번째 왕인데 선왕이에요. 아버지 세 번째 왕 아사가 그래도 선왕이었거든요. 이렇게 이 대에 걸쳐 선왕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전쟁에 나가자고 하니까 마음이 찜찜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보자. 선지자들을 불러 모았는데 사백 명이나 모였대요. 가짜들이. 아합의 밑에서 아부하던 가짜 선지자들 사백 명이 나와가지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더냐 그러니까 한결같이 다 이번 전쟁에 나가면 승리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거짓 예언자들이 득실거리니까 될 수가 없는 거죠. 거기다가 시드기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대표가 나와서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막 찌르는 시늉을 하면서 이렇게 이길 겁니다.
이렇게 거짓 예언이 먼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칠 절부터 구 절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면 어, 미가야, 어, 미가야의 아합 죽음 예언. 미가야 선지자가 다시 나와서 아합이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예고해요. 왜 또 이런 말이 나왔느냐? 여호사밧이 그 사백 명의 예언자들의 말을 듣고 나니까 마음이 더 내키질 않는 거예요. 이거 아무래도 거짓말 같아요. 그래서 또 남아있는 선지자 없습니까? 그랬더니 미가야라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은 맨날 기분 나쁜 말만 해서 안 불렀다는 거예요. 그도 꼭꼭 불러서 들어봐야 된다. 그래서 미가야가 오니까 그가 이제 참 예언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목자가 없으니 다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목자가 아합이잖아요. 왕이잖아요. 왕이 죽을 것이니 백성들은 돌아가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자세하게 뭐라고 말하냐면 하늘에서 회의가 일어, 회의를 열었대요. 하나님이 천사들을 불러놓고 회의를 하는데 아합을 꾀어서 죽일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 영이 나타나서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겠냐 그러니까 선지자들의 입에다가 거짓을 넣어줘가지고 속여서 죽이겠습니다. 한 영이 누구겠어요? 사탄을 말하는 거거든요. 결국 사탄이 거짓의 영을 선지자들에게 넣어주면 전부 거짓말 할 거고 그 거짓말에 속아서 죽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아합은 죽음이 예정됐어요. 그래서 그 시드기야가 미가야 선지자가 참 예언을 하니까 자기랑 반대가 되니까 막 가서 뺨을 때리고 그래요. 그런 일이 어디 증거가 있냐? 그러니까 당신이 환난을 당해서 골방에 숨을 때 그때 알게 될 거다. 이렇게 확신하게, 확신 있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사백 명의 예언과 한 사람의 예언, 누구 말을 듣겠어요? 결국은 사백 명 예언을 따라서 출전하는 거예요. 세 번째, 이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 아합이 화살에 맞아 죽음.
아합이 출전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찜찜해가지고 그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왕들이 출전하면 왕은 왕복을 입고 당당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만큼 적군과 싸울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호사밧 왕에게는 당신은 왕복을 입고 가고 나는 그냥 일반 군인의 옷을 입고 가겠다. 변장을 하는 거예요. 적군에게 눈에 띄지 않게 해서 혹시라도 자신에게 해가 오지 않을까 두려운 거죠. 미가야 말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합 왕은 일부러 변장을 하고 나가서 싸우고 있는데 적군들 아람 군대가 처음에는 왕복 입은 한 사람이 눈에 띄니까 그가 아합인 줄 알고 막 집중 공격을 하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막 도망 다녔어요. 그러다가 적군의 군인이 그냥 무심코 화살을 쏜 것이 하필이면 아합 왕의 이 솔깃 사이로 뚫린 거예요. 아합이 철철 피를 흘리고 우리가 진영에서 빠져나가자. 근데 한 중간에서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으니까 이 병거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거예요. 저녁까지 싸움이 끝날 때까지 아합 왕은 그 병거에 있다가 피를 다 흘리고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예요? 아무리 사람이 피하려고 해도 이미 그가 저지른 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이 오는 거지 피한다고 피해지는 게 아니다. 이미 하나님이 심판을 작정하셨고 예언자를 통해서 예언했고 그랬다면 그 결과는 아무리 본인이 피하고 도망가고 변장을 해도 그 심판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십일 장 삼십구 절에 뭐라고, 어, 십구 절에 뭐라고 예언했냐면 네 피를 개들이 핥을 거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전쟁터에서 죽었는데 어떻게 개들이 피를 핥아요? 전쟁이 끝나고 그 병거에 왕의 피가 잔뜩 묻어 있으니까 군인이 연못으로 가서 그걸 씻어낸 거예요. 그 연못에 씻어낸 피를 개들이 와서 핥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이 적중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사십 절까지 딱 말씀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아실 수 있느냐면 예견의 눈을 가지고 계셔요. 미래를 당겨서 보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일어나는 일을 미리 당겨서 보셨기 때문에 그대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언자들에게 말씀을 하게 하면 성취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북이스라엘의 아주 악의 근원이 되는 이 아합이 일 차 죽고 이제 이 차로 앞으로 그 자손들이 다 망해서 왕조가 끝나고 악의 뿌리가 되는 이세벨의 죽음이 이제 남아있어요. 반드시 악은 하나님 심판한다는 거 깨닫고 오직 진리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